이 이야기는 외딴 섬에 홀로 살고 있는 스티브가 겪은 내용입니다. 매일 아침 스티브는 섬 꼭대기에 올라 맑은 공기를 마십니다.
Duh.
스티브는 재미있는 친구입니다. 외딴 섬에 사는 스티브에겐 돌고래와 거북 친구가 유일합니다. 먹고는 살아야 하기에 오늘도 스티브는 낚시를 가기로 합니다.
르르르르르 르르르르르르.
스티브는 인사성이 참 바른 친구입니다. 낚시에 정신이 팔려 스티브는 섬에서 먼 곳까지 왔습니다. 그때 낚시를 하고 있는 스티브 앞에 해적선이 나타납니다. 해적선을 본 스티브는 온 몸이 긴장됨을 느낍니다. 설마 대포를 쏘겠어라고 스티브는 생각하지만 여지없이 해적선에선 대포를 쏩니다.
못 맞췄지롱.
해적선의 형편없는 실력 덕분에 스티브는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못 맞췄지롱.
화가 난 스티브는 해적선에 오르기로 합니다. 해적선에 오른 스티브 앞에 해적선장 후크가 나타나고 둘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스티브가 후크를 갑판 끝으로 몰았으나 방심한 사이 후크의 공격을 받아 돛대로 쓰러집니다. 위기에 처한 스티브는 철골렘을 소환하는데 싸움에 능한 해적 후크는 철골렘을 바다에 빠뜨립니다. 우리의 주인공 스티브는 이대로 당하고 마는 것인가? 그때 바닷속에서 철골렘이 나타나 해적선을 들어올립니다. 철골렘은 온 힘을 다해 해적선을 바다로 내동댕이 칩니다. 온 힘을 다한 철골렘은 승리의 함성을 지르지만 부품들이 분리되며 바닷속으로 사라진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난파된 해적선은 스티브의 섬으로 밀려오게 되고 스티브와 후크도 함께 밀려옵니다.
깨어난 스티브와 후크가 격돌하려는 찰나 다이너마이트가 폭발합니다.
God. Oh my God.
이번엔 부상이 심한 후크가 좀비를 소환하는데 흡혈귀 좀비인지 햇빛을 보자마자 불에 타 바다로 떨어집니다. 등장과 함께 퇴장하는 3초 컷 좀비 불쌍하다. 어쨌든 위기를 면한 스티브는 후크를 찾아서 무찌른다.
오케이.
스티브는 섬의 평화를 되찾고 돌고래 거북 그리고 후크의 앵무새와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지금까지 승재의 해적선의 대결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